중에 세 명만 먹으면 되는 거야.
아, 그럼 가는 거야?
간다!
또 가는 거야,
야,
삼십 초면 엄삼용이야.
오늘 또?
너 흥, 흥민이 흥민이 먹을 수 있어?
포션! 포션은 어떡하고? 핵불닭은 너무 매워서.
노포션에 그러면 정확하게 핵불닭 걸리면 삼 분이 적당한가? 아, 삼 분은 너무 이 분?
이거 무슨 말이야?
노포션에?
노포션에 이 분.
그릇당 이 분이야?
인당 뭐 어떻게 한 거예요?
아, 아 그거 쿠파야 그럼?
아니, 아니.
합쳐서 해야지. 다 같이 합쳐서.
<coughs> 일 분이라고요?
그러니까 아 인당 하면 맞다. 인수가 줄 사이 돌려야 되지.
컵당 일 분?
컵당 어
컵당
컵당 일 분?
컵당 일 분?
일 분?
아, 오케이, 오케이. 컵당 일 분.
컵당 일.
그러면
아, 근데 삼십 초는 너무 짧아.
삼십 초는 안 돼.
삼십 초가 못 먹어요. 예.
삼십 초는 안 돼.
어, 컵당 일 분? 오케이, 알겠습니다. 갈게요.
일 분 먹을 수 있어요?
엄삼용이야. 나는 일 분이면 가능할 것 같은데.
<coughs> 컵당 일 분, 오케이.
아, 좀 빡, 생각보다 좀 빡세네, 일 분.
가자.
존나 빡세.
아니 그게 아니라 매워서 빡시.
일 분 존나 빡세.
이게 먹다가 막 나와.
어.
먹다가 나와?
아니 그럼 다 같이 시작해서 다 같이 먹으면 되는 거지.
아니, 몇 개냐고가 아니라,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이게 그 뭐야, 이해를 못 하신 분들이 있으신 것 같은데 설명을 다시 해드릴게요. 몇 개냐고가 아니라 보세요.
주사위.
주사위를 던져가지고 인원수가 나오잖아요. 근데 여섯 개가 나왔어요. 그럼 여섯 명 중에서 한 명이라도 못 먹으면 그냥 실패인 거예요.
인당
예.
어.
하나씩이지. 컵라면이 인당 하나씩.
어.
아, 침 너무.
그러니까 몇 초 몇 개가 아니라, 예. 그냥 주사위 돌렸을 때 이제 그 뭐야, 인원수인 거예요. 인원수. 예.
와, 근데 이건 또 많이 나, 아 많이 나와도 안 되는구나.
어, 이건 조금 나와야 돼.
이건 적게 나와야 되고 아까 건 많이 나와야 됐던 거구나.
어. 맞아. 일 분 할게요.
음.
일 분, 일 분. 예. 일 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또 매운 거 못 먹는 사람은 어차피 못 먹어. 뭐 얼마 줘도.
어, 어.
포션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가자.
오히려 이게 더 어렵지. 누가 이렇게 릴레이로 캐리할 수 있는 건 모르고.
핵불닭. 그 다음에
아,
아씨, 긴장되네. 저거.
저거 뭐야?
어, 너 매운 거 잘 먹어?
잘 먹는 건 아닌데 억지로 먹을 수 있어요.
펩시, 콜라.
그냥.
펩시콜라도 솔직히 어렵다니까 저거.
그
저거
아, 나 저거
다음에
모를걸요?
못할, 저거 못할 것 같아, 난.
어. 저거 모를걸요?
<coughs>
난 트림이 제일 힘들 것 같아.
어, 나 트리 트림이 제일 힘들 것 같아.
펩시, 콜라, 트름.
들으면 뭐
오케이.
근데 속, 속트름 애매, 속트름으로 싸울 것 같다, 내가 봤을 때.
트름은 캔 마시.
간다.
음, 뭐야?
응.
지금 여기 사실상 펩시콜라가 최고 어려울 것 같은데.
맞아.
어, 저거 존나 어려워요.
이 번 갈게요.
펩시가 제일 어려울 것 같아.
아, 근데 트름 참기 존나 힘들더라. 내가 저번에 국밥집에서 해봤는데.
아, 진짜?
어, 안, 안, 안 되던데.
아, 아, 좆됐다.
아,
와.
와.
야, 이거 진짜.
제일 어려운 거 걸렸다. 와.
아, 이 주사위 뽀록 노리자. 주사위 뽀록. 주사위 뽀록 노리자.
아.
와, 나 심장이
잠깐 은호.
야, 이거 세, 세 명 이상 나오면 못 먹는 사람이 있어.
덜렁덜렁.
와.
시간을 떠나서.
이거 무조건 무조건 삼 미만으로 가야 돼.
여러분들 그냥 시간초로 푸드파이터 할 거면 팔도 비빔면 하지 뭐하러 매운 거래요, 형님. 근데 매운 걸 못 먹는 사람이 있어서 이제 핵불닭으로 하는 거라.
와.
어.
와 이거 주사위에 운명이 걸려있다.
아.
와.
야, 주사위 은호가 한 번 더 던져.
오케이.
근데 너 일 나왔으니까 한 번만 던져도
그러니까 야,
어, 일 번, 일
돼.
이번에도 일하자.
번, 일 번.
이번에도
일 번,
저, 저희, 저, 저
일.
일 번, 일 번.
믿으시죠?
진짜, 어, 진짜, 진짜 제발.
어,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가자.
일 층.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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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간다. 야!
뒤로 던져, 뒤로 던져, 뒤로.
파이팅!
뒤로.
야, 제발!
아!
아, 아이 개새끼야 진짜. 씨, 또라이 새끼야 진짜.
아, 아,
이거 실화냐 진짜로?
아니 이거 저 건드리면 안 돼. 주사 건드리면 안 되고.
와, 이 새끼 진짜 어디 쓰고 왔다 힘을.
이거 뭐야? 아니 아니 이거 뭐야? 아니 이거 뭐야?
아,
아.
어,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말이 되냐고, 씨.
아, 내가 한번 던지고 싶더라. 아, 나 한 번도 안 던졌는데. 아, 안 던지기 잘했네.
와.
아.
방송 종료 대기 쓰면 싱크 밀린 경우가 좀 있어요.
어,
아 진짜? 여러분들 저희 보여요? 여러분들 저희 보입니까? 어 진짜?
어 보인다.
오, 안 튕겼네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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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야, 우리 국물 다 버렸나?
음.
가자.
어, 이거 안 버렸네.
핵 불닭 볶음면, 핵 불닭 볶음면. 뭐지? 뭐지?
와, 이거 먹으면
푸파.
오빠.
아, 근데 매운 거 못 먹는다 이제.
음,
소스 아직 하나도 안 흘렸어.
존나 긴장되겠네.
아,
비빌 때 비빌 때 이렇게
나는 먹을 줄 알아도 긴장되네.
아 여러분들 이거 그 그럴까봐 지금 이거
체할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쫙 째는 거 빨리 보여주죠.
예, 물 하나도 안 버렸어요 여러분들. 예.
그 소스를 여섯 개 다 보여드려야겠다.
예, 물 하나도 안 버렸어요. 이거 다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근데 지금 빨리 비벼야 돼요, 여러분들.
<coughs> 일부러 일부러 예, 다 아, 안 해놨어요.
오늘
가만히 놔뒀어요. 예.
예.
여기까지 여섯 개 보여드리고.
안 깠어요 소스 여러분들. 예.
이거 안에 근데 노란 색깔 뭐야?
아 이거 만, 면 조금 빼서 우리가 뭐 하겠어요 여러분들.
어? 안에 이거
흘린 거야, 흘린 거야.
예.
어?
흘린 거.
소스 다 그대로 있으니까 그대로 다 해서 스카스카 먹을게.
아 그래?
어제 면 좀 버렸다 쳐도 이거 만약에 소스 있으면 더 맵지.
맞아, 소스 소스야, 소스빨이야.
어, 이거 뭐하러 버려요 이거 뭐 얼마 된다고 맞지? 음, 소스 그대로 있으니까 걱정 마세요.
꼬스레기 같은 건 조금 날라갔어.
어.
이게 뭐라고 이렇게 어르고 달래면서 설명을 해야 돼. 우리 진짜 조작 안 했어요.
면, 면, 면.
한 개씩 이거 까면서 해야 돼.
빨리 비비자,
또
아 그래,
비비자.
아, 면 보여드릴게요.
일단 뚜껑을 다 까.
잠시만요.
어.
음. 자. 음.
이거 좀.
자.
비빌까요? 비벼요?
빨리 아니 불어 빨리.
일단 이거 뚜껑 다 까버려.
아니 그냥 한번 찍자. 안 되겠다.
어.
한번 찍을게요. <laughs> 안 했어.
<laughs> 아, 네, 네, 네.
아 진짜 여러분 그냥 믿어주세요.
아, 네, 네, 네.
이거 뭐하러 뻥치겠어 우리가.
아, 네, 네.
예.
자, 그리고 소스 이거.
어.
자. 오케이.
다, 다 있어요, 소스.
<coughs>
여섯 개 다 있어요. 소스.
소스 잘 까서 넣으세요.
오케이.
앉아요.
하나 하나씩 하나씩 들고 가.
한 방울도 안 물도 쪽 뺐어요 여러분들.
하나씩 들고 가. 야, 이거 이거 빼. 이거 빼.
예. 또 물,
일단 빼.
물 이거?
물 나중에 또 흥건하면 뭐라 하죠.
음, 맞아.
물 쪽 뺐어요 제가. 완전 빨, 빨래한 것만 해.
순서대로 앉자, 순서대로.
와.
와, 오케이.
와 씨.
그거 다 짜고 보여줘야 된다, 또.
와.
<laughs>
와. 나 살짝 먹었는데 와.
진짜 맵다니까 이거.
자, 이 정도 인정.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이거.
젓가락 하나만 줄래?
오케이.
예 형님.
인정.
나도.
오케이.
오케이.
와, 이거 이거 못 먹겠다 이거는. 와, 씨.
브레이크 넣어 조금.
씨, 이거 어디다 닦지?
와, 냄새 좆된다.
아.
와, 냄새.
아니 근데 여러분들 디아이예요? 순간 받는 것 같은데요 지금? 예?
오케이.
와, 이래네. 아니 너무 잘 비볐나? 와, 냄새.
어, 냄새. 와.
와, 씨.
확인 좀요.
자, 이거 이거 이거.
그냥 일단 불었어.
어, 좀 불었어 지금.
와! 와, 이거 어떻게 먹냐 이거?
이거 이거 소스 누구 거예요?
여기 여기 여기.
와! 아! 야, 이거 섞어봐. 나 이거 타이머 할게. 와, 씨. 자.
아, 춥다. 아, 추운 게 아니고 긴장된다.
아, 좆됐다.
아, 이거 빨리 해야 돼. 이거 불어 계속.
근데 포기 형이랑 저는 뭐 형 엄청 잘 드시던데?
나는 나는 먹을 수 있겠는데.
너 이거 너 이거 핵불닭 하나 그냥 먹어?
난 뭐 별로 안 매워요, 난 이거.
진짜?
저 아니 어떻게
아, 진짜?
얘 왜 이렇게 매운
그럴 수가 있지?
나 원래 맨입에 땡초 맨날 먹잖아, 나는 원래.
거 잘 먹냐? 아 맞다, 얘 땡초 먹는다.
난 맨날 땡초만 먹어 원래 식당 가도.
어, 얘 매운 거 잘 먹는다.
어, 난 안 매워 이거.
가자.
와, 나,
근데 나는 이 양 자체가 나한테 많지. <laughs> 난 전 저망 저와의 싸움이에요, 여러분들.
아, 그게?
내 입장에서 이거 존나 많아.
아니, 김가루 남은 거 없어요?
어, 매운 건 필요 없는데.
있어.
김가루 하나만 주세요.
김가루 안 넣은 애들 많네.
음.
어, 김가루?
어, 야. 야, 너 이거 또 이거 안 넣었다고.
김가루 뭐야? 김가루 뭐야?
아, 진짜.
아니, 여기 여기 들어 들어 있는 거 이거.
야, 이거 후레이크, 후레이크.
넣어야 돼?
어, 김가루, 아, 김가루 넣어줘, 넣어줘, 김가루 넣어줘, 김가루 넣어줘.
후레이크. 후레이크.
어.
아까 후레이크 하나 날, 날리지 않았어?
이거, 이거, 이거 넣어줘.
아, 냄새.
어.
형, 형 넣어요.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있어.
나 너무 긴장해서 아까 사실 후레이크를 무 뜨거운 물에다 넣었어.
새끼 우리 그 밑장 빼놨어 너 발바닥에.
<laughs> 누가 한 명 들어가 있을 걸 미리?
아니야.
아, 근데 솔직히 양은 존나 작다.
어.
아, 이거네.
어.
그거야?
어, 김가루 존나 들어가.
나 긴장해서 후레이크를 뜨거운 물에 넣었어.
아, 형 이거 써, 형 이거 써.
아, 그래?
어, 이거 양은 존나 작다.
예, 있어, 있어.
솔직히. 솔직히. 양은 존나 작다.
이게 있어. 이게 넣어봐.
오케이.
아, 있어?
자, 일렬로 모여. 자, 순번대로 모여. 가자.
잠깐만, 이거만 이거.
자, 이제 갈게요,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순서대로. 나 사 번, 나 사 번.
순서대로.
나 일 번.
자,
일 번 하고.
근데 한 번에 확 먹으면 진짜 큰일 날 수도 있다.
나 육 번. 내가 이거 육 번이니까 이거 타이머랑 다 할게.
근데 이거 일 분 십 초로 해놓고 십 초 지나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어, 어, 그치, 그치.
맞지? 바로 바로 할 거면.
자,
앉아서 할 거야?
아무거나 해도 돼.
땅바닥 땅바닥에 앉을게 씨.
난 여기.
이거 좀 버려주세요.
가자. 부금 이제 잘 들리죠?
일 분 십 초씩 해주세요.
간다.
딱 일 분 됐죠?
자, 맥키미 형부터다. 형 앉아서 먹을 거야?
어.
오케이. 자, 맥키미 형부터. 화이팅!
가운데로 가서 먹자, 가운데로.
화이팅! 화이팅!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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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와.
잘 보인 데서.
가운데 와, 가운데 와, 가운데 와.
오케이.
화이팅! 좀, 좀만 뒤로 가, 좀만 뒤로 가. 간다.
아 근데 이거 아 나 똥 마렵다 씨.
아, 안돼 안돼 안돼.
아 씨발.
야, 비벼놔, 비벼놔 계속.
파이팅!
자, 일단 첫 번째 일 분 이십 초.
터진다.
자, 일 분 때 바로 먹으면 돼.
됐어.
오케이. What's up?
아니 왜 긴장되냐 이거?
와,
아 씨발.
What's up?
개 떨린다.
맞아.
What's up? What's up?
형들 맛을 느낄라 하지 마. 그냥 목 와 하고 뒤로 넣어요 그냥.
어.
What's up? 어?
삼켜야 돼.
아, 그래?
맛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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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케이, 오케이. 자, 오, 사, 삼, 이, 일.
야, 삼키면 더 그거 될 수도 있어.
맥키미 형 출발! 맥키미! 어, 맥킴! 어, 맥킴! 어, 느끼지 마, 느끼지 마, 느끼지 마.
아, 네.
오, 요런데?
와, 존나 매워.
아, <laughs> 맛보면 안 돼, 맛보면 안 된대. 맛보면 안 된대. 맛보면 안 된대. 맛보면 안 된다, 맛보면 안 된대. 자, 자, 사십 초, 사십 초. 느긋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 할 수 있어. 느긋, 느긋. 오케이, 오케이. 충분히, 충분히 여유를 가지고. 여유를 가지고 해. 여유를 가지고 해. 여유를 가지고. 여유를 가지고. <laughs> 매워? 매워?
엄청 맵다니까.
존나 매워, 씨발.
아, 진짜?
아 이거
귀 빨개졌다.
오케이.
맵네 맵, 이게 막
와.
형 이십 초, 형 이십 초야, 형 이십 초야.
맵다.
형, 형, 근데 형 안에 있는 거 보여줘야 돼, 형.
얘 귀 빨개졌어 씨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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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너무,
형 시간 시간 너무 여유 있어.
어, 여유 있어 여유 있어.
어, 여유 있긴 한데, 어.
잘 먹는다. 와.
나
야, 십, 십오 초
오케이.
얼마 남았어.
십사 초.
어, 오케이. 자.
와 이거 빡세다.
아, 못 먹겠어.
<laughs> 오케이.
아, 다 먹었어.
자, 자, 다음 누구야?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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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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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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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 자. 형이야. 오케이.
아이, 다 먹었는데 근데?
아, 아, 진짜 다 먹었어.
어, 다 먹었어.
어.
십 초.
<coughs> 입안 이제 보여줘야 된대.
응.
오케이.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와.
와, 천 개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천 개 감사드립니다. 한바람이 천 개 너무 감사드리고요. 가자. 두 번째.
아, 속 존나 쓰리다.
두 번째!
아, 나 막 혓바닥에 아린 거야.
어. 자, 십 초 지났어. 십 초 지났어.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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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으, 맵겠다.
매워?
아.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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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 식사 좋아. 식사 좋아. 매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매운 거 잘 먹으면 식사야.
아, 진짜?
물, 물 떠나야겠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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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존나 맵다.
근데 이제 내 뒤에 이 세 명이 문제지.
어, 근데 나 진짜, 아, 야, 야, 미쳤겠다. 자, 아, 입안 보여줘야 돼. 이것도 보여주고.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건번 깔끔.
오케이, 깔끔.
자, 자, 세 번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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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달려!
파이팅!
아 이거는 뭐.
와, 존나 맵다.
가자. 어, 은호야?
아 나 근데 간만에 먹어서 무섭다.
와, 존나 맵피리다, 씨. <laughs> 아, 얘는 막 잘 먹는다 해도 믿음이 안 가냐?
아 진짜 잘 먹어.
어?
파이팅 파이팅. 아, 얘 매운 거 잘 먹어.
아, 그래, 그래.
먹어봤어 먹어봤어.
가자, 가자. 오케이. 오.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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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아.
근데 양이 많네. 양이.
아.
와, 속 존나 쓰리다.
와, 얘는 매운 걸 잘 먹는데 개멸치라 가지고 양이 많아, 양이 많아.
양이 많아.
어. 와.
어우, 이거, 이거, 왜 이렇게 못 넘기냐?
야, 빡셀 것 같은데?
어, 어, 빡세다. 야, 너무 여유롭게 하면 안 돼?
호흡 조절, 호흡 조절.
어, 어, 호흡 조절해. 어.
아, 아 너무 멸치랑 못 넘겨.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고토상 얼굴 실화냐?
나 너무 안 좋아.
<laughs> 야, 자, 오케이. 이십오 초, 이십오 초, 이십오 초. 자, 이십이, 이십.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자, 이십 초. 삼키기만 하면 돼. 삼키기만 하면 돼. 어. 삼키기만 하면 돼. 할 수 있다, 은호야. 오케이, 십삼 초 남았다. 십삼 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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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팔 초, 칠, 육, 오, 어? 사, 삼, 뭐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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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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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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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봐. 아, 이거 보여줘야지. 그거, 그거 보여줘야지. 이거, 이거. 아, 아니, 아니, 아니.
뭐 이걸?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걸? 아, 오케이.
오케이.
와, 눈물 난다.
존나 빡세겠다. 와, 존나 위기였다, 씨.
와, 저 새끼 존나 겨우 했다.
파이팅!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하면 바로 시작.
양이 생각보다 많아요. 여유 부리지 마. 나 포기형 보고 여유 부렸어.
아, 진짜?
양이 많어. 불어서.
우와! 흥민아 잘한다!
그렇지!
우리 형! 우리 형!
그렇지!
우리 형! 야, 여기 또, 여기서부터 시작이다. 여기서부터 우리 형! 우리 형!
삼켜 삼켜 푸파로 해.
우리 형! 우리 형!
그래!
여유 부리면 안 돼요.
아, 진짜?
많어 많어.
어, 여유 부리면 안 돼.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불었어. 나 여유 부리다 못 먹겠어.
오케이, 우리 형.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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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초, 이십 초, 이십 초.
삼켜 삼켜 형.
우리 형 진공청소기! 우리 형!
그래!
우리 형 진공청소기! 오케이, 오케이.
어 맵네.
자, 우리 형.
와.
우리 형 할 수 있어! 제발! 네 시간까지 합니다. 흥민아, 네 시간까지 할 수 있다. 이십 초, 이십 초, 이십 초, 이십 초, 이십오 초, 이십오 초, 이십오 초.
그래, 할 수 있다. 이십오 초 남았다. 이십오 초. 이십 초, 이십 초, 이십 초.
아니, 아니, 맛 음미하지 마. 그냥 삼켜, 그냥 삼켜, 삼켜.
아니, 삼키면
이십 초 남았다.
어?
얹히겠더라.
아, 진짜?
어.
어, 씨, 존나 빡센데.
어, 야, 빡세다.
이 입속 비우는 게 빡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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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세다. 그냥 넘겨야 된다. 그냥, 그냥.
십오 초, 십오 초.
어, 어.
삼켜 형 삼켜 삼켜.
삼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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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켜.
육 초, 오 초.
이거 삼켜서 그래, 아까 전에. 나 목이 안 넘어가더라, 아까.
야야 물 먹어.
물 먹어, 물 먹어.
아니 다행이다 그래도.
먹고 나서 나와, 이 새끼야.
실화야?
진짜. 아, 존나 매워. 아!
아니, 이거 어려워, 진짜.
어, 뭐야, 이 새끼 다 흘렸어?
아, 존나 매워. 아! 아니, 이거 실화야?
좀 먹자라.
아!
물 줄게 물. 물 줄게 물 줄게.
아니 근데 고토상 왜
와, 씨, 이거 실화야 이거?
아, 존나 매워.
거지 왕초 같네. <laughs> 뭐 바로 땡기는.
고토상 아쉬워 보이는데 한 시간 어때요, 여러분들? 한 시간 걸고. 아, 진짜로 어때요, 여러분들? 어?
고토상.
고토상 이거 다 해놓고 이제 어차피 스카스카에서 이제 기대하시는데.
좋아하는 것 같아.
<laughs> 어, 콜?
어. 한 시간 어때?
아, 근데 고토상 못해.
어.
아 이거 안 돼.
나 못해.
아 존나 매워.
안 돼, 고토상 못해.
아 이거 이거 토, 토 안 돼, 안 돼.
플러스야 이거.
와.
그냥 육십 분 더 하고 싶다 그래.
와 근데
아니 근데 나는 어떤 느낌이면 기다리는데 면이 자꾸 불어. 씨발.
그러니까 면이 많아졌다니까, 불어서.
면이 존나 많아져 갑자기.
응.
이거 안 돼.
나도 그거 깜짝 놀랐어, 오늘.
형이 먹어봐. 맛만 봐. 안 뒤져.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아.
와, 실화냐 이거?
와. 아, 근데 실화냐, 너?
아, 진짜 뒤져.
아 아니 근데 있지.
아니 반은 먹을 수 있어, 반.
아니, 형 왜 눈물을 흘려요?
아, 매우니까 죽을 것 같은데 타 비제이들이 보면 웃겠다.
아니 아니 면이 있어.
아, 그치. 와, 진짜.
<laughs> 진짜 뭐하는 저 새끼다 하면서.
와, 실화냐, 이거?
와. 와. 야 먹는 건 진짜 약하네.
아.
아니 안 매워도 못 먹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 존나 맵다 냄새 자체가.
아, 못 먹어.
치워 치워.
못 먹어. 음.
고토상이요? 잿빛 할 수 있어?
아니 뭐 어떻게 할 건데?
한 시간.
너도 한 시간 해 그러면.
아니 일 분?
어.
일 분 한 시간.
어, 일 분 좀 빡센데 좀 십 초 더 주면 안 돼?
아 나 처음에 흥민이 장난치는 줄 알았다.
나, 나는 매운 거 진짜 못 먹어.
아 진짜.
어, 일 분 십 초? 어, 해준다는데?
왜 또 코리아 갑자기 형들 그래?
그냥 형 고통스러운 거 보고 싶은 거야.
아니 씨발 왜 이럴 때만 한민 왜 이럴 때만 왜 또 대인배인 척해.
어차피 안 될 것 같거든. 이 형
그냥 평소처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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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랄하네 지랄하네 꺼져 꺼져 해 그냥.
아니 그냥 이거 삼켜야 돼. 포션 있으면 되겠다. 매운맛 느끼기 전에 해야 돼.
와.
와.
아, 근데 이 새끼 못 먹을 줄 몰랐네.
어, 근데 땀나, 땀나.
못 먹겠어. 아, 저 그 불닭은 먹거든요. 일 분? 아 이건 안 된다.
와, 그럼 이거 여기서 네 시간 또 추가해야 돼?
몇인데 지금?
어, 진짜?
그냥 내일 아침에 하는 게 나았는데. 오늘 아침에.
아침 또 해야지 뭐.
아.
아 근데
야, 민지야, 네 시간 추가하면 그거 방송 꺼진 것까지 합쳐가지고 그 계산 좀 해서 나한테 보내줘. 그러니까 민지가 일이, 일을 존나 잘하는 게 내가 타이머 누르지. 시작하겠습니다. 그때 자기도 자기 타이머 눌러.
아, 진짜?
어, 어, 어,
어, 대박.
하도 네가 시간 갖고
와 매워.
어, 어, 어,
묻다고 지랄 많이 해서 그래.
아 고맙다. 와 그거예요?
어. 아,
아 근데 진짜 다른 분들이 보면 진짜 아이고 하겠다.
아,
막 네 개씩 먹고 하던데.
저 일 분 십 초에 두 시간 한다고요?
아, 안 돼. 이거 못해.
이 형 뭐 불었어.
아, 절대 못해. 절대 못해.
왜냐면 저 많이 불어서 못 먹어.
어.
절대 못해.
형 먹으면 힘들잖아.
이 형 못할 것 같아, 이 형.
그럼 너 해.
힘들 이거 못 이거 매운 걸 못 일단 일단 매운 거 못 먹는 사람 일단 못해.
어? 아, 난 못해. 난 못해. 절대 못해.
어.
난.
그냥 불닭이랑 다르다니까.
어 달라.
형도 불닭은 먹잖아, 맞죠?
근데
어 아직도 아바타 매워.
확 넣으면 나올 것 같아. 막 훅 이래 하는 게 있잖아.
응.
막 오바이트 비슷하게.
그거 지금은 더 못해 불어가지고.
아 미쳤어 씨발 존나 매워.
아 근데 맥힘 형이랑 잘 먹, 맥힘 형 진짜 잘 먹어.
너랑 나랑 너랑 나랑 너랑 나랑 같이 해서 오십 초 한 그릇 컷.
같이 해서? 미친 새끼가 진짜.
에이 뭐.
와 씨.
아,
무슨 씨. 같이 해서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 덩치 합치면 씨발 한 이백 킬로그램 다 돼가는 사람이.
야 이 새끼야, 아직까지도 저 심리를 모르겠나?
아 진짜 씨.
이렇게 한번 던져줘야 이제 채팅창이 다시 딴 걸로 순화가 된다고.
씨, 왜 콜이라고 하는 거야?
아.
뭐야 근데 왜 코리아 씨?
그냥 형이 아픈 걸 보고 싶은 거야.
왜 코리아 형들?
어차피 여덟 시간 벌었거든.
원래 물음표 쳐야지.
어.
하던 대로 해. 아.
야 민지야 그 카톡으로 좀 보내줘 시간. 네 시간 추가 나. 어 왔다.
안 먹어.
삼십육 시간 사십일 분 남았대요. 맞나요 형님들?
근데 진짜 미안한데 아니야. 사십 시간이야.
아 그러니까 여기서 네 시간 추가하는 거라고.
아,
어, 어.
사십 시간 삼십일 분.
어.
사십일 시간이 아닌 게 형님들 아까 전에 사십, 그 삼십칠 시간일 때 분이 지났잖아. 삼십일 분이 푸파하는 시간 포함해서. 그러니까 사십 시간이 맞죠.
아 맞네.
물 안 먹어도 돼?
먹어. 뒤질 것 같아 나. 와.
오케이. 와.
아, 씨발 존나 맵다 이거. 나 애초에 못하는 거였다 이거. 와, 내가 뺄 걸.
아 진짜 못 먹네.
응.
그러니까.
아니 근데 흥민이 나 할 줄 알았어.
나도.
막 푸파 많이 했잖아 옛날에 방송에서.
야 많이 맵나?
맵긴 매워.
겁나 매워.
진짜로?
어.
니 이걸 잘 먹더라 야.
넌 매운 거 안 먹어.
난, 난 뭐잖아 지금.
내가 못 먹어서 잘렸지.
난 맥힘 형이 의외다. 진짜 잘 먹는다.
응.
아무렇지도 않네요.
몇 개를 먹어보고 아 먹을 수 있겠다 생각했거든요.
나 근데 이런 건 먹는데 아이스크림은 못 먹어 나는.
아 그래도 투개도 맨날 실패하더라.
신기하네.
어, 맨날 진짜 특이도 절대 못 먹어.
와 미쳤다. 존나 맵다.
아 노담님 생일 감사합니다. 와 근데 진짜 소름 돋는 게 사십 시간.
아니 그럼 우리 지금 여덟 시간 늘어난 거지 총.
오. 와 여덟 시간.
여덟 시간 늘어난 거야.
그럼 팔십 시간 방송이네 우리 지금 현재.
이 새끼 너 주사위 자신 던지지 마, 씨발.
와 진짜?
아니 너 한다고 나서지 마 그냥.
아.
<laughs>
알겠지?
아 형들이 하라면서 난 하기 싫었어 주사위.
이거 하지 마, 이제 하지 마.
예. 그거 하면 어차피 욕받게 되는데 뭐하러 하고 싶어.
이제 우리가 깨달았어. 우리가 깨달았어.
아니야 은호가 처음 했을 때 일 나왔잖아. 그 다음에 지가 한다고 했던 이유가 영웅, 영웅 되려고 한번 한 건데 육 나와서 지도 당했어.
응.
아, 네 시간 늘어난 거야?
네 시간 늘어난 거라고?
아 맞네 맞네 맞네.
네 시간 는 거라고?
왜 왜?
맞지? 우리 왜냐면 오늘 네 시간 이기고 있다가
다 이겼잖아.
맞아.
여덟 시간 꼬랐잖아.
아, 아 이겼었구나.
아, 아, 아.
아, 아, 아.
그러니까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네 시간 우리가 꼰 거지.
칠십육 시간. 아.
네 시간 삼십 분.
아.
아이고 또 딸쟁이 보선님 사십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사십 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근데
그러면 이겨도 본전 되네 이제 그러면.
그래, 그리고 아까 전에 봉준이 스타 했다고 우리 이제 욕먹을 필요 없어.
음.
나 혼자 개 개뻘짓한 거야 그냥.
그래. 그냥 봉준이 혼자 이제 다른 공간에 있었던 거야.
음, 진짜로.
와, 저걸 못 먹네.
무더 무더 스텔라네. 스테이.
자러 가자.
자러 가자 이제.
잠깐만 그 그래도 야외에서 잘 건 자야지 맞지?
아, 근데
아, 해.
어.
어, 어.
아, 할 건 해야지 근데. 어.
아까 얘기했었는데.
음.
아니면은 아, 아 잠깐만.
아니, 어, 그, 아, 그거에.
아, 근데 은호야, 은호야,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거는 네가 여기로 모이겠는데 혼자 삼십 분 쳐늦게 왔다 얘가.
아 잠깐만. 예.
그때 우리 삼십 분 동안 이미 다 얘기했대, 알지?
어, 아 그러면 형 내가 기회는 줄게요 형. 그러면 어제 어제처럼 아 왜 어제처럼 한 명 안에서 자고 두 명 불침만 한 시간 쓰고 와요.
아니 아니 그냥 우리 세 명이서 잘게.
게임에서.
아니 그러지 말고 그냥 우리 바로 잘게 야외에서.
아이 그런 거 해야 재밌지. 어, 주사위 던져서 뭐 한 명 구제해줄게요 우리가.
아 근데 이제 막말로 이제 제
주사위로?
어 그렇지 그렇지.
시간에 와가지고 이 말하면 안 얄미운데.
주사위.
어.
주사위로 가자!
아, 그렇지.
한 명은 변이 자는 거야. 나가봐 감기 걸렸어.
한 명은 두 발 뻗고 자는 거야.
맥힘이랑 감기 걸렸죠 어제.
어, 씨발, 바로 감기 걸렸어 그거 하고.
예.
주사위로 가자, 씨발.
바로 주사위 가는 거지.
아, 나 살아야겠어.
근데 나는 니는 실내에서 자야지. 내일 운전해야 된다 이거.
난 살아야겠어.
음.
음.
그리고 여러분 저는 한 두 시간 또 집에 잠시 갔다 오겠습니다.
왜 왜?
젖병 씻으러 가야지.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이, 아 그건 당연히 인정이죠.
근데 이해가 안 되실 건데 내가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예.
예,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젖병이 한 여덟 개 있거든요. 그거 씻는데 한 사십 분 걸려요, 진짜.
여덟 개. 아 이거 하실래요 마실래요? 빨리 말해요.
하자.
할게요.
오케이.
가야지.
그러면 주사위 나와서 큰 수가 나오는 사람이 유리한 거네.
오케이. 그렇죠.
오케이 가자 그러면.
두 개 합치는 거다.
자, 두 번으로 할래요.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두 번 합으로 하죠.
두 번 치는 걸로 하자. 두
어,
두 번 합으로.
번 치는 걸로.
두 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번씩 로테이션.
가위바위보 하자 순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 마지막.
가자.
마지막.
스피드하게 let's go.
나 첫 번째 갈게.
가자.
아, 나 안 믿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걸 못 먹다니.
두 번 그냥 바로 던져 그러면.
어, 여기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한 번에 두 번 그러니까 바로 오케이 간다.
어, 어.
은호야 잘 보고 주사 이렇게 던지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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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야?
이게 왜 사야?
잠깐만 존나 애매한데?
다시 해.
아 씨발 너
아, 이거 리, 리,
아이고.
뭐야 새끼야 임마! 너 자꾸 왜 자꾸 앞길을 막아 씨발.
어.
아니 다시 해요?
야, 저 좀 뒤로 가, 좀 뒤로 가. 어, 다시, 다시, 다시.
아니 이거 어떻게 이렇게 돼 씨발.
다시, 다시, 다시.
아니
리게, 리게, 리게.
이렇게.
아니 뭐 뒤로 가.
오케이.
아니
와, 나는 안 믿긴다. 이걸 못 먹은 게.
차! 삼.
아
어, 야, 삼 안전빵이야.
아,
안전빵이야 그냥 좋아 좋아.
삼 안전빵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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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삼 좋은 거야?
아, 맞아.
한 번씩 하자, 한 번씩 하자.
아, 한 번씩 하자.
삼이 좋은 거야?
어, 삼 안전빵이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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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평타야, 평타.
어. 삼 안전빵이야.
아 근데 내가 진짜 오늘 다 존나 못해가지고 우리 팀에서 이거까지 높게 나오면 안 되는데?
일로 와라 제발! 일로!
아, 야,
코토상 믿습니다. 코토상.
한 명 살아남는 거죠.
어.
코토상 잿빛이야.
이거 옆 옆으로 해줄게.
어.
어!
와!
잠깐만.
백프로 하시지.
아, 좀.
아니 그러니까 여기에다 던져.
이렇게 해줄게.
아씨 여기에다 던.
이렇게 해줄게.
야 근데 나 황금발인데?
야, 황금 족발이야, 황금 족발.
어 지렸다. 여기로 오면 그냥 내가 다친다. 어.
이렇게 해줄게 하고 있네.
일부러 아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아 여기로 하지 말라고.
어.
<laughs> 여기로 하지 말라고.
아니 그거 이거 인정해요 안 해요? 빨리 해요.
아니 다시 해. 아 여기로 해라니까.
아니 이거 여기로 던져 여기로.
어.
저 던질 때 여기로 어 던져 어
아니 요렇게 던져라. 이렇게.
그래.
그래 여기로
던져 던져
가운데 쪽으로, 가운데 쪽으로.
오지.
어 가운데 던져 여기로 뭐 한가운데.
아, 주사 하나 던지는데 훈수 존나 두네 진짜.
아 제대로 한 개 더 났어.
이 새끼 걸리면 나가자 우리 바로 그냥.
나이스! 이다 이
어 근데 얼마 차이 안 나.
합입니다.
이거 얼마 차이 안 나.
어, 합이 합.
이 이.
형이 이제 가야 돼.
아 씨.
야 마음을 곱게 먹어야지. 어. <coughs> 가자.
아 이거 제발.
한 명만.
와! 육, 육,
아, 아
아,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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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존나 애매해. 아.
야, 일 등 하기엔 애매해. 일 등 하기엔 애매해.
아, 안전빵이긴 한데.
일 등 하기엔 뭐야.
아니 아직 몰라 근데 진짜.
스겜 스겜 가겠습니다. 스겜 스겜.
존나 애매해.
와! 와! 오!
아 씨.
야, 잠시 고토상 몇 개 나와야 돼?
육, 육
수고하셨습니다.
육, 고토상 육, 육, 육.
나와야 동점. 육 나와야 동점.
가자 가자 가자.
고토상 육. 고토상 육.
어, 안 나와 일.
응, 일.
아,
<laughs> 갑시다.
아,
아, 씨발 인욱이 형이 똥은 다 쌌는데. 아.
야, 이거.
아 존나 아깝다. 어디 삼삼이 나오냐?
흥앤항.
이거 뭐 어떻게 하죠? 그럼 약속 시간?
흥민아, 흥민아, 야방 켜라.
불침번, 불침번 한 시간, 어, 불침번 하시고 오시면 돼요.
은호 스튜디오 그거 잘
아 존나 맵다 지금. 와 미치겠다.